자, 기대주, 네, 집콕, 네, 배달 택배 가격이 올랐어요 하고 네, 주셨네요. 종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마트, 엔씨소프트, 삼성, 에스디아이인데요. 자, 이마트부터 들어보죠.
예.
자, 이마트. 이것도 뭐 최근에 기관들 위해서 좀 제법 들어왔는데요.
네.
음.
요즘 이제 배달료하고 택배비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오르는 게 사실은 정상이죠. 정상이고 그쪽 부분에 대한 어, 노동이라든지 하는 부분의 가치는 충분히 우리가 돈을 주고 제공을 받아야 되는 서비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온라인에서 우리가 물건을 구매하는 가격이 이전에 코로나 이전에서는 어, 오프라인에서 사는 거하고 온라인에서 사는 걸 비교를 해보면 온라인이 택배라든지 하는 부분에 편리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싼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쿠팡이라든지 일부 온라인 업체들이 출혈 경쟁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번 코로나 사태 이후로 온라인 쪽 가격이 지금 오프라인 가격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형성되는 경우가 요즘 종종 있습니다. 싸게 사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할인마트라든지 트레이더스라든지 이런 데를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인가요? 이마트가 일단 이번 사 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우리 가장 좋아하는 게 이제 흑자 전환이지 않습니까? 일단 이 부분에서의 매출을 보게 되면 할인점 매출 자체가 다시금 좀 살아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트레이더스 부분도 일단 좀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배달료라든지 하는 택배비가 올랐다라고 하더라도 온라인 쪽의 성장 자체가 줄어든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쿠팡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계속 좋게 나오고 뭐 지금 상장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아마 이러한 부분이 부각이 되기 시작을 하면 이마트의 쓱 같은 경우에도 같이 조금 상, 어, 시장 안에서 관심을 받아줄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코로나 이후에 온라인, 그 코로나 이후에 유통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장악의 힘, 그 다음에 온라인 부분에서 장악할 수 있는 쓱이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아직까지 많이 오르지 않은 주가에서 여러분들 한 번씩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이마트 얘기 들어봤습니다. 우리 명성욱 파트너께서 게임주를 그렇게 잘 하진 않으셨는데 모처럼 엔씨소프트를 준비를 하셨어요.
예. 게임을 잘 안 하는지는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 예, 여러분 뭐 게임에 한번 빠지면은 어, 아주 헤어나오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무슨 일을 하면은 집중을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합니다. 아, 근데 이제 주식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제 기업들을 잘 봐야 되는데 어, 최근에 보면은 게임주들, 사실 게임이 굉장한 산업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미래 먹거리 산업의 대표적인 산업이 앞으로 어, 바이오 산업이 된다라는 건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에, 삼성 바이오가 오늘 예상하기를 이제 일조 원대 매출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제 게임의 대장인 엔씨소프트는 일조 원대 영업이익의 시대가 이제 전개될 것입니다. 특히 이제 봄철에는 어, 또 신작 게임이라든지, 그래서 요즘은 이제 게임을 할 때 저는 잘 모르는데 가끔 주변에서 게임을 하는 걸 보면은 뭐 막 말을 하면서 하더라고요.
네.
그 소, 여기 뭐 하는 거야?
<laughs>
그랬더니 뭐 친구들하고 이렇게 여-, 그러니까 다중 접속이라고 하는 거죠. 이 다중 접속 피씨를 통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같은 게임에 접속을 해가지고 서로 생동감 있게 게임을 하고, 또 이게 이제 또 모바일 버전이 또 계속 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시대가 굉장히 많이 바뀌는 거죠. 이제 이런 부분의 게임의 변신, 그리고 올해의 실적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전개되는 사안이에요. 그래서 게임 산업 전반이 최근에 엔씨, 펄어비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 넷마블은 지금 바닥에서 좀 헤매는 모습인데, 전반에 신고가를 내는 종목군들은 앞으로 실적 부분이 상당히 좋고, 또 넷마블 같은 이런 주식들도 바닥권이기 때문에 크게 위축될 필요 없습니다. 아무튼 엔씨는 백만 원대 이상 지금 백만 원 전후의 주가를 보여주고 있는데 향후 전망 긍정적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엔씨소프트 얘기 들어봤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얘기 바로 들어보죠.
네네네.
네.
네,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제 내일 또 실적 발표할 예정인데요. 일단은 내일 실적 발표 이후에 만약에 차익 매물이 나오더라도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요. 어, 현재 테슬라, 현-, 테슬라 그리고 현대차는 아이오닉이라는 전기차 브랜드 출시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벤츠는 이큐라는 브랜드로, 어, 벤츠 전기차가 나오고 있고요. 또 비엠더블유는 아이 시리즈로 전기차를 출시합니다. 아, 그런데 에, 올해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이런 그 글로벌 전기차 회사들한테 이제 에, 여러 어, 공급망을 확대하는 그런 원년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테슬라도 이렇게 전기차 시장을 확대하면서 테슬라에 들어가는, 어, 이차 전지가 원통형입니다. 이 원티, 원통형 어, 이차 전지 배터리가 지금 쇼티지, 즉 공급 부족이 나타나고 있는데 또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쪽을 또 집중하고 있어서 매출 확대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 대형 이차 전지 부분에 있어서는 실적이 예, 그동안 안 좋았는데요. 올해는 이제 실적 turnaround가 되고 또 이차 전지 쪽에서는 삼성 S, 예, 삼, 소형 이차 전지 쪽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강세 흐름을, 어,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예, 이번에 젠파이브라는 고성능, 네, 니켈 비중이 팔십팔 퍼센트인 고성능 이차 배터리도 출시하면서 이 이제 고성능 전기차 쪽에는 이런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차 전지 배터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삼성 에스디아이 지금도 많이 올랐지만은 중기적으로 봤을 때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 요, 요건 중에 하나는 작년 매출 대비 올해 매출은, 어, 이런 그 배터리 부분이 오십 퍼센트 이상 매출 성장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요. 또 추가적으로 좀 조정이 나온다면은 계속해서 관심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